평화를 빕니다. 셈과 함과 야펫. 방주에서 나온 노아의 아들은 셈과 함과 야펫이다. 함은 가나안의 조상이다. 이 셋이 노아의 아들인데 이들에게서 온 땅으로 사람들이 퍼져나갔다. 농부인 노아는 포도밭을 가꾸는 첫 사람이 되었다. 그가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벌거벗은 채 자기 천막 안에 누워 있었다. 그때 가나안의 조상 함이 자기 아버지의 알몸을 보고 밖에 있는 두 형제에게 알렸다. 셈과 야펫은 겉옷을 집어 둘이서 그것을 어깨에 걸치고 뒷걸음으로 들어가 아버지의 알몸을 덮어드렸다. 그들은 얼굴을 돌린 채 아버지의 알몸을 보지 않았다. 노아는 술에서 깨어나 작은 아들이 한 일을 알고서 이렇게 말하였다. 가나안은 저주를 받으리라. 그는 제 형제들의 가장 천한 종이 되리라. 그는 또 말하였다. 셈의 하느님이신 주님께서는 찬미받으소서. 그러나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어라. 하느님께서는 야펫에게 자리를 넓게 마련해 주시고 셈의 천막들 안에서 살게 해주소서. 그러나 가나안은 야펫의 종이 되어라. 노아는 홍수가 있은 뒤에 350년을 살았다. 노아는 모두 950년을 살고 죽었다. 노아의 자손들. 노아의 아들 셈과 함과 야펫의 족보는 이러하다. 홍수가 있은 뒤에 그들에게서 자식들이 태어났다. 야펫의 아들은 고메르, 마곡, 마다이, 야완, 두발, 메색, 티라스이다. 고메르의 아들은 아스크나즈, 리팟, 토가르마이고 야완의 아들은 엘리사, 타르시스, 키팀, 도다님이다. 이들에게서 바닷가 민족들이 퍼져나갔다. 이들이 지방과 각 언어와 씨족과 민족에 따라 본 야펫의 자손들이다.
함의 아들은 에티오피아, 이집트, 풋, 가나안이다. 에티오피아의 아들은 스바, 하윌라, 삽타, 라아마, sab트카이다. 라아마의 아들은 세바와 드단이다. 에티오피아는 니므롯을 낳았는데 그가 세상의 첫 장사이다. 그는 주님 앞에도 알려진 용맹한 사냥꾼이었다. 그래서 니므롯처럼 주님 앞에도 알려진 용맹한 사냥꾼이라는 말이 생겼다. 그의 왕국은 시나르 지방의 바벨과 에렉과 아카드와 칼네에서 시작되었다. 그는 그 지방을 떠나 아시리아로 가서 니네베와 르호봇 이르와 켈라를 세우고 니네베와 큰 성읍 켈라 사이에 레센을 세웠다. 이집트는 루드인, 아남인, 르합인, 납투인, 파트로스인, 후에 필리스티아족이 나온 카슬루인, 캅토르인을 낳았다. 가나안은 맏아들 시돈, 히타이트, 여부스족, 아모리족, 기르가스족, 히위족, 아르케족, 신족, 아르왓족, 체메르족, 하맛족을 낳았다. 그 뒤에 가나안족의 씨족들이 사방으로 흩어져 나갔다. 가나안족의 경계는 시돈에서 그라스 쪽으로 가자까지 이르고 소돔과 고모라와 아드마와 츠보임 쪽으로는 레사에 이르렀다. 이들이 씨족과 언어와 지방과 민족에 따라 본 함의 자손들이다. 셈에게서도 자식들이 태어났는데 그는 에베르의 모든 아들들의 조상이며 야펫의 맏형이다. 셈의 아들은 엘람, 아시리아, 아르팍삭, 루드, 아람이다. 아람의 아들은 우츠, 훌, 게테르, 마스이다. 그리고 아르팍삭은 셀라흐를 낳고 셀라흐는 에베르를 낳았다. 에베르에게서는 아들 둘이 태어났는데 한 아들의 이름은 펠렉이다. 그의 시대에 세상이 나뉘었기 때문이다.
그 동생의 이름은 욕탄이다. 욕탄은 알모닷, 셀렙, 하차르마웻, 예라, 하도람, 우잘, 디클라, 오발, 아비마엘, 스바, 오피르, 하윌라, 요밥을 낳았다. 이들이 모두 욕탄의 아들들이다. 그들의 거주지는 메사에서 동부 산악지방인 스파르 쪽까지였다. 이들이 씨족과 언어와 지방과 민족에 따라 본 셈의 자손들이다. 이것이 민족 계보에 따라 본 노아 자손들의 씨족들이다. 홍수가 있은 뒤에 이들에게서 민족들이 세상으로 갈라져 나갔다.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 평화를 빕니다.